자, 경제적 결과로 보게 되면 시장의 결과는 비록 효율적일지라도 그래서 우리가 정서적으로는 very unfair, 매우 불공정해질 수 있다. 아시겠죠? Second, 두 번째로 the assumptions on which Arrow and Debret's theory is based. 에로와 드브레의 이론이 기반되어져, 기반되어져 있었던 그 가정들은, 가정들이 주어. Are far from the reality. 현실, 전혀 현실이지 아니, 현실이 아니죠. Far from, 결코 뭐뭐가 아닌, 결코 현실이 아니죠. Of, 무엇의 현실이 아니죠? How markets really work. 어떻게 시장이 진짜로 작동되는가? 시장이 실제로 작동되는 것에 대한 현실이 결코 아닙니다. 에로와 드브레의 이론의 이론이 기반을 둔 그 가설 중에는 첫 번째 가설, 우리가 살펴본 가설은 뭐였었죠? 사람들의 행동이 논리적이고 선택이, 사람들의 선택은 일관된다 라는 그 가정 하에서 그렇게 되면 general equilibrium은 존재하게 된다 라고 갔었죠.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바로 이 에로와 드브레의 이런 이론이 기반을 둔 그 가정들은 전혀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They depend on markets being competitive. They가 가리키는 거 역시 에로와 드브레의 이론의 그 가설, 가정이 되겠죠. 그 가정들은 depend on, 뭐에 의존하고 있죠? Depend on의 목적어는 역시 being competitive이고 마켓은 의미상의 주어겠죠. 시장들이 경쟁적이다 라는 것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So that, 그래서 no buyer or seller can influence the price. 어떤 구매자나 판매자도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없다. On their own, on their own은 혼자서. 혼자서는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없다. In practice, 그런데 현실에서는 there are powerful firms, 강력한 회사들이 있습니다. 어떤 강력한 회사가 있죠? That do influence the market price. 정말로 시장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강력한 회사들이 현실에서는 존재하죠. Often because of, 종종 뭐 때문에? Economies of scale, 규모의 경제 때문에. 규모의 경제라는 건 뭐든지 많이 만들어내고 뭐든지 크게 만들어내고 그런 게 바로 규모의 경제죠. 그래서 만약에 구매자 같은 경우도 대량 구매자가 있다면 그 구매자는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대량으로 아주 큰 규모로 구매를, 구매, 구매를 한다면 구매자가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바로 이처럼 규모의 경제, 알겠죠? 대량으로 크게 구매하는 바로 이런 규모의 경제 때문에 종종 이런 것들 때문에 시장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강력한 회사가 있습니다.
An aircraft manufacturer, for example. 예를 들어 비행기 제조사입니다. 비행기 제조사가 has to invest in expensive equipment. 값비싼 설비에 투자를 해야만 합니다. Before it can produce a single aircraft. 뭐 하기 전에? 일단 그 비행기 제조사가 단 하나의 비행기를 생산할 수 있게 되기 전에 값비싼 장비에 먼저 투자를 해야지 비행기 하나 만들 수 있겠죠. As it produces more. 그 비행기 조종, 제작사가 더 많이 생산할수록, as는 뭐뭐 할수록 the large initial cost, 처음 초기 비용은, 큰 초기 비용은 are spread, 분산되어지겠죠. 자, 처음에 비싼 장비에 많은 돈을 투자를 했는데 투자해서 비행기 한 대만 만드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 투자비를 본전을 뽑고도 남을 만큼 많은 비행기를 생산할수록, 한 대 한 대 더 생산할수록 결국 그 초기에 엄청난 초기의 비용은 분산되어지는 겁니다. 어디로? The greater number of aircraft, 엄청난 수의 항공기로 분산되어지는 거죠. 비행기 한 대당 원가가 내려가는 거겠죠. 비행기를 많이 만들어낼수록. That it sells. 그리고 그 항공사가 판매하는 비행기 전체로, 그쵸? 만들어내서 그 비행기를 팔았을 때 그 비용이 분산이 되는 겁니다. Such a firm will often expand. 그런 회사는 종종 팽창할 것입니다. Until it takes up a large portion of the market. 그 회사가 시장의 큰 부분을 take up은 차지하다. 차지하게 될 때까지 팽창을 하겠죠. At that point, 그리고 그 순간에 the market is no longer perfectly competitive. 그렇게 되면 시장은 더 이상 완벽하게 경쟁적이지 않죠. 자, 그런데 애로우의 가설은 뭐였죠? 시장이 완전하게 경쟁적이다라는 것이었죠. 이 가설은. 자, 그래서 이들의 가설은 전혀 현실과 관계가 없었던 겁니다. 현실적이지 않았던 거죠. And 그리고 the first well, the first welfare theorem. 바로 후생 제일 원리라 그랬죠. 후생복지 제일 원리. 바로 이 first welfare theorem은 doesn't hold. 그렇게 되면 유효하지가 않게 됩니다. Neither does it when one person's consumption or production affects someone else's. Nor, neither 동사 주어, nor 동사 주어, 뭐뭐도 역시 아니다 라는 뜻이죠. 따라서 그것은 역시 아니다 이 말입니다.
즉 그것은 역시 유효하지 않다 이 말이겠죠. 어쨌을 때 이 이론은 First Welfare Theorem, 이 이론은 어쨌을 때 역시 유효하지 않게 되냐면, 자, 뭐뭐도 역시 아니다를 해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효하지 않다야. When one person's consumption or production, 한 사람의 소비나 생산이 그 밖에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칠 때에도 그것은 유효하지 않게 되죠. But 하지만 isn't counted in prices. 자, 누군가 한 사람의 생산, 소비나 생산이 그 밖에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치지만 그러나 가격에는 계산이 안 될 때, 가격에는 반영이 안 될 때에도 그것은 유효하지 않게 되죠. 예를 들어 if the population produced by 아, if the pollution produced by a power station. Power station은 발전소죠. 한 발전소에 의해 생산되어지는 오염이 reduces the harvest of nearby farms. 근처 농장의 수확을 줄이는 것과 같이. 바로 이런 경우, 그쵸? 분명히 다른 누군가의 생산이 그 밖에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쳤는데 그런데 이것은 가격에는 계산이 안 되고 있죠. 바로 이럴 때에도 이 원리는 적용이 안 되는 겁니다. Arrow and Dubray put a modern twist on an old question in economics. 에로와 두브레는 현대적 반전을 한 거죠. 어디에? 경제학에 있어서의 오래된 질문에. 즉, why millions of people, 왜 수백 명, 수백만 명의 사람들은 뭐하는 doing their own thing, 자기 자신의 일을 하고 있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은 lead to harmony in the economy, 경제에서 조화를 결국 초래하는가. 각자 자신의 일을 하고 있는 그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왜 경제에서 조화를 초래, 조화를 이끌어내는가 라는 그 경제학에서의 오래된 질문에 대해서 현대적인 트위스트, 반전을 일으킨 겁니다. 아담 스미스는요, described it, 그것을 뭐라고 묘사했냐면 이렇게 조화롭게 잘 경제가 굴러가는 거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얘기했죠. Invisible hand라고 묘사했죠. 그리고 some economists, 몇몇 경제학자들은 have taken the first welfare theorem as proof of Smith's idea. First welfare theorem을 스미스 생각의 증거로 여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But 그러나 because the assumptions need to prove the theorem, 그 이론을 그 정리를 입증하기 위해 필요로 해지는 가정들이 are far from what's true in reality. 결코 현실에서 진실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you can also take the message of the theorem. 당신은 그 이론의, 그 정리의 메시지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정, theorem, 그 이론의 메시지가 to be that, that절 이하라고, that절 이하인 것이라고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That절 이하, in practice, 사실 markets are unlikely to be efficient. 시장은 unlikely to 부정사, 뭐뭐일 것 같지 않다. 시장은 효율적일 것 같지 않다. 현실에서 시장은 효율적일 것 같지 않다라는 것으로 그 이론의 메시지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Perhaps therefore, 아마도 그러므로 the government will have to step in. 그러므로 정부가 개입을 해야만 할 겁니다. 뭐 하기 위해? To help push the economy towards efficiency. 바로 이런 효율성을 향해 경제를 밀어붙이기 위해서 정부가 개입을 해야만 할 것입니다. Government sometimes try to break up monopolies. 정부는 때때로 독점을 break up, 해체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To make markets more competitive. 시장을 더 경쟁적이게 만들기 위해서. 독점이 들어오면 그건 경쟁성이 사라지니까요. 시장을 더 경쟁적으로 만들려면 독점을 없애야 되겠죠. For example, 예를 들어 혹은 tax pollution. Tax가 동사일 때 세금, 명사일 때 세금이지만 동사일 때 세금 부과하다죠. 따라서 pollution, 오염에는 세금을 부과하는 거죠. To make the economy better reflect society's desire for clean air. 뭐 하기 위해서? 그 경제 체제가 깨끗한 공기에 대한 사회의 욕망을 better, 더 잘 반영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오염에는 세금을 부과하는 뭐 이런 일을 하겠죠. 이렇게 정부의 개입이 있겠죠. Beyond the advanced mathematics though. 컴마 컴마 사이 though, 그러나 먼저 해석하시고, 그러나 발달된 수학 너머 General Equilibrium, 일반 균형 theory, 이 일반 균형 이론은 has a basic and important message. 기본적이며 중요한 메시지를 갖고 있습니다. 즉, that, that절 이하라는 메시지를 갖고 있죠. It can be dangerous. 위험할 수 있다. 뭐 하는 게 가주어 진주어죠. To examine a market in isolation. 어떤 한 시장을 따로 떼어서 검토한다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 그렇죠. 단일 시장 안에서 일어나지가 않는다 그랬죠. 그러므로 한 시장만 따로 떼어서 고립 속에서 검토한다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라는 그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Changes in one market, 한 시장에서의 변화가 cause, 유발할 수 있다 그랬죠. Changes in others, 나머지 시장, 다른 시장에서의 변화를 유발할 수 있다. 바로 이 메시지죠. Economically speaking, 경제적으로 말하자면 모든 것은 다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이번 과 좀 내용이 힘들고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천천히 한번 다시 읽어보시고요. 이해가 안 가는 것은 질의응답으로 또 더 자세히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